컴활 마음대로 풀기. 이번 시간에는 VLOOKUP, HLOOKUP 함수를 사용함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본표를 확인하겠습니다. 표 일을 확인하시면 DBD 코드, 찾는 값들은 왼쪽, 제목, 결과값들은 오른쪽에 찾아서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표 이 참조표를 보시면 찾는 값과 결과값이 좌우가 바뀌어 있습니다. 즉, 참조표에 찾는 값과 결과값의 좌우 위치가 원본 데이터와 달리 바뀌어 있으면 사용하지 못합니다. HLOOKUP 함수에서는 상하가 바뀌어 있을 경우입니다. 직접 풀어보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밑에 셀에 클릭. 수식이니까 는 브이엘 가로 닫고요. 수식 입력줄 앞에 에프엑스. Lookup value 찾는 값입니다. 원본 데이터에서 DBD 코드 밑에 첫 번째 셀에 클릭. 탭 Table array 참조표 범위입니다. 표 이 참조표에서 제목 코드, 제목열은 제외하고 드래그를 합니다. 답을 구한 다음에 자동 채우기로 채울 거기 때문에 따라 내려가려고 하지요. 움직이지 못하게 에프포로 범위를 고정합니다. 탭 Column index number, 결과값들이 있는 열 번호지요. 결과값들은 제목, 즉 일 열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탭 Range lookup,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찾으려면 false, 즉 제로를 적으시면 됩니다. 코드를 정확하게 다 찾아올 수 있지요. 참조표에서. 그래서 제로. 확인. 이와 같이 에러가 뜹니다. 나머지도 채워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예, 이와 같이 참조표 좌우 위치가 바뀌게 되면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지우고요. 그 다음 주의사항입니다. 표 삼을 보시면 코드 제목 순서는 맞게 되어 있는데 앞뒤로 다른 열들이 와 있습니다. 첫 번째 열은 일 년 번호 값들, 마지막 네 번째 열은 출시연도 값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주의하실 거는 참조표의 범위 선택 시 시작열, 드래그를 시작하는 열은 반드시 찾는 값입니다. 지금 찾고자 하는 값은 코드이기 때문에 코드부터 드래그를 반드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끝나는 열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과열이나 행이 포함되기만 하면 됩니다. 즉 끝나는 범위는 제목에서 끝나도 되고 출시연도에서 끝나도 됩니다. 자, 그러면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목 밑에 셀에 클릭, 는 브이엘 탭 가로를 닫고요. 수식 입력줄 앞에 에프엑스 lookup value 찾는 값입니다. 원본표에서 디비디 코드 밑에 셀 클릭, 탭 table array 참조표 범위입니다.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일련 번호부터 제목까지 열 제목은 제외하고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자동 채우기 시에 따라 내려가면 안되니까 에프포 탭 column index number 결과열의 열 번호지요. 예, 그래서 제목이 결과열이니까 삼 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삼 탭 코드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가 false 숫자로 제로. 예, 이렇게 해서 확인. 역시 에러가 뜹니다. 자동 채우기를 해보니까 모두 에러가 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delete로 지우고요. 제목 밑에 다시 클릭하고 이번에는 시작열을 맞춰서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는 브이엘 가로 닫고요. 에프엑스 lookup value 찾는 값 원본 데이터의 디비디 코드 밑에 첫 번째 셀 클릭, 탭 table array 참조표 범위요. 일련 번호는 제외하고 찾는 값이 코드부터 시, 부터 시작합니다. 코드의 첫 번째 데이터부터 일부러 출시연도까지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고정이니까 에프포 탭 결과열의 열 번호는 이 드래그 했는 것 중에서 두 번째죠. 탭 정확한 값이니까 제로 확인 자동 채우기. 이와 같이 마지막에 끝나는 열은 포함되기만 하면 지나쳐도 상관없습니다.